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체크해볼 종목은요, 이 일동제약이라는 종목이고요. 금일 25% 이상 급등이 나오면서 지금 현재 엄청난 거래량이 동반이 되고 있죠. 앞으로 이 일동제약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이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전략 오늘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일동제약 본격적으로 파헤치기에 앞서서 어제 저에게 위에 번호로 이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요, 네, 이 일동제약 종목 받아가셨을 건데요. 네, 본격적으로 오늘 일동제약 파헤쳐 보기에 앞서서 어제 저에게 위에 번호로 이 가격 전략에 대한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요, 오늘 이 일동제약 무려 20%가 넘는 수익률을 달성하고 계실 겁니다. 네, 제가 14일에 추천드렸었죠. 이날 이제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매수가 3만원에서 31,000원까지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제시드렸고요. 목표가는 37,000원 제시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말하는 와중에도 상한가에 진입할 만큼 수급이 엄청나게 쏠리고 있는데요. 이 상한가를 우리가 전부 먹지는 못하더라도 37,000원만 해도 오늘 무려 20%가 넘는 수익률을 달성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손절가 당연히 드려야겠고요. 제가 28,000원 제시드렸지만 어제 이제 손절가조차도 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 비중은 10% 미만 말씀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단기간에 이 일동제약 왜 20%의 수익률 잡아드렸는지 명확합니다. 네, 투자 포인트 바로 이때부터 외국인들이 매집하고 있다라는 것을 포착을 했고요. 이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 외국인은 곧 세력이죠. 세력은 곧 돈입니다. 그런데 이 기간 동안 현재 외국인들의 대량 매수세가 포착이 되었다라는 거고요. 네, 또 최근에 이 내쉬 신약 비임상 결과가 공개가 됐는데 굉장히 유효성 있게 현재 발표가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내쉬 치료제가 앞으로 이런 고무적인 성과를 지속적으로 발표를 하게 된다면 앞으로 있을 이제 임상 1상부터 FDA 허가까지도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건 절대로 일회성 테마가 아니다라는 관점에서 드렸습니다. 네, 어제 문자 보내주셔서 이 가격 전략 투자 포인트 받아가신 분들, 네, 20% 이상 수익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일동제약 여기서 끝날 것이 아니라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기존 분들도 마찬가지시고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모두 오늘 꼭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네, 많은 정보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일동제약 놓쳐서 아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위에 번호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했다라는 의미로 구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자세한 가격 전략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네, 언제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이 자세한 가격 전략까지는 사실상 이 영상에서 다 다루지 못하는 이유는요, 딱 한 가지입니다. 왜냐면 이 정보만 받고 네, 구독이나 좋아요도 안 눌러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문제는 뭐냐, 이 정보라는 게 유효성이 있으려면 당연히 소수만 알고 있어야겠죠. 네, 여러분들 이 정보라는 게 너나 나나 누구나 우리나라 5천만 국민이 다 알게 되면 더 이상 정보가 아니라 일종의 소문이고 이슈에 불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고급 정보들은 사실상 저 역시도 저희 구독자님들에게만 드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어렵지 않으시잖아요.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이후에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는 문자 남겨주시면 자세한 가격 전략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왜 앞으로 일동제약 더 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정보도 꼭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일동제약 오늘 엄청나게 급등을 하는 이유, 바로 그동안 잠잠했던 이 코로나19 치료제인 이 조코바가 일본에서 승인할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려 다음 주죠. 22일쯤에 이 먹는 코로나 경구용 치료제죠. 이 경구 치료제인 조코바가 현재 일본에서 이 긴급 사용 승인을 할 것이냐에 대한 이 여부들, 네, 정확하게 이제 22일쯤에 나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기대감이 충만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걸 왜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느냐? 사실 조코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저도 오랜만에 들어봐요. 왜냐면 이게 제 1년 전에 일본에서 사용 승인이 안 되었다, 사용 승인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그때 당시에 일동제약이 엄청나게 주가가 폭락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와서 긴급 사용 승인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조코바 같은 경우에는 일동제약, 이 시오노기 제약이 공동 개발 중인 이 코로나19 치료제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바로 여러분들 투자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조코바는 사실 임상 3상에 대한 이 topline까지 결과가 지금 나온 상황이죠. 이 얘기는 뭐냐면 현재 다 된 겁니다. 치료제 자체가 이미 지금 시판 직전인데 결국에는 승인 문제 때문에 이걸 실질적으로 사용하냐 마냐 이 기로에 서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걸 왜 여러분들이 주목을 하셔야 되냐면, 지금 우리나라 대부분의 바이오 기업들이 사실상 임상 1상조차 통과하기도 굉장히 어려운 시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최근에 바이오주들이 옛날만큼 급등을 잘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쩔 수가 없는 게 우리가 지금 2020년, 2019년도, 21년도까지 봤을 때 약 2년 동안 우리나라 대부분의 바이오 기업들이 어디에 묶여 있었냐? 바로 이 코로나19 치료제, 백신, 진단키트 쪽으로 너무 많은 투자를 하다 보니까 다른 파이프라인이 굉장히 좀 부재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지금 임상 3상까지 끝난 의약품 그리고 치료제, 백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몇 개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임상 3상까지 마친 사용 승인에 대한 여부만 남아있는 이 조코바를 보유하고 있는 일동제약의 경우에 이게 승인 허가가 나기 시작하면은 주가는 걷잡을 수 없이 급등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게다가 여러분들 이 바이오 기업 하면 개인 투자자분들 가장 많이 관심 가지시는 기업이 바로 신라젠입니다. 근데 신라젠 과거에 임상 1상 통과, 2상 통과하고 나서 바닥에서부터 거의 몇백 프로 가까이 올랐었죠. 그런데 마지막에 거래 정지가 되면서 몇 년 동안 거래조차 할 수 없는 그런 기업으로 전락을 해버렸습니다. 이유는 딱 하나예요. 어디서 막혔죠? 이 펙사벡이 임상 3상에서 막혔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이 임상 3상 통과하는 기업이 전체 바이오 기업 중에 5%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네, 그런데 이 조코바 임상 3상까지 마친 이 치료제를 보유하고 있는 이 일동제약 앞으로 승인만 허가나면은 주가는 그때부터 미친 듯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 지금부터 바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네, 여러분들 이 주식을 하실 때는 사실상 전망이 굉장히 중요하죠. 당연히 전망이 좋아야지 상승할 확률이 높다라는 건데 전망이 아무리 좋아도 여러분들 이 타점이 잘못되는 순간 절대로 수익을 꾸준히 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동제약 앞으로 상승 여력 충분하지만 결국에 이 종목도 내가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냐에 따라서 완전히 이 수익률이 갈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정확히 알고 가셔야겠죠. 네, 일동제약 현재 25,550원 최저점을 갱신을 하고 이제서야 바닥권에서 turnaround 합니다. 근데 지금 조코바에 대한 기대감이 과연 여기서 끝날 것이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 임상 3상을 마친 기업이다라는 거에 초점을 두셔야 됩니다. 물론 이 긴급 사용 승인이 최악의 경우에 허가가 안 날 경우에는 이제 단기적으로 좀 부진할 수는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동제약, 네, 조코바 말고도 현재 파이프라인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건데요. 네, 현재 일동제약 이 조코바를 제외하고 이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치료제인 이 신약에 대한 비임상 결과를 공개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굉장히 고무적인 성과를 낳았다라는 거예요. 현재 보시면 약물 효력 그리고 표적에 대한 선택성이 우수하다라는 현재 결과가 도출이 됐고요. 당연한 얘기지만 여러분들 바이오주들은 결국에 기대감이 중요합니다. 그 기대감이 있으려면 결국에 실질적으로 임상이든 비임상이든 이 실험에 대한 어떤 유효성이 당연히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이 유효성이 한번 좋게 나오기 시작하면 임상 1상, 2상, 3상에 대한 모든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앞으로 주가에 반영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현재 이 미국 간학회에서 현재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치료제 후보물질과 관련한 이 비임상 연구 결과를 공개를 했다라고 합니다. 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마땅한 치료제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원래 지방간염 하면 간암도 그렇고요. 보통 이제 술 많이 드시는 분들을 많이 생각하시는데 최근에는 이 술을 먹지 않는 분들, 네, 그 말 그대로 비알코올성 지방간염을 앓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매년 현재 20%에서 25%가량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현재 이게 난치병, 치료가 어렵다라는 이 난치병으로 지금 분류가 되려고 하는 상황인데 그만큼 현재 치료제를 만들기가 어렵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치료제를 만들기 어렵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 기술 수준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고요. 그만큼 또 진입장벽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어려운 거를 만드는 회사가 바로 이 시장을 다 먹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네, 결국에 이 비알코올성 지방간염에 대한 치료제를 먼저 만드는 기업들이 시장 점유율을 다 차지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이걸 지금 누가 하고 있느냐? 바로 일동제약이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현재 이 아이리드 BMS와 일동제약과 협력을 해서 네, 이 비알코올성 지방간염의 후보 물질을 현재 미국의 FDA의 임상시험 계획서 승인을 얻기 위한 지금 과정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지금 조코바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좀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이에 따라서 현재 임상 1상 시험 계획을 취득을 할 것이다 라는 어떤 기대감들을 갖고 있고요. 네, 이에 따라서 현재 FDA로부터 임상 1상에 대한 계획 승인을 취득을 했고요. 이제는 진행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봤을 때 현재 3상까지 끝내놓은 치료제 하나 있죠. 그리고 1상에 대한 기대감까지 가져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올해 하반기 그리고 내년까지 이 바이오 중에서도 탑픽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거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과거에 이렇게 급등을 했던 종목입니다. 네, 그러고 나서 세력들이 현재 이렇게 물량을 털어내면서 바닥 찍고 다시 한번 turnaround 하는 시점이죠. 그런데 이게 단순히 기술적 반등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유 없이 주가가 반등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은 지속성이 얼마 못 갑니다. 그런데 몇 배, 수십 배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면은 이 재료에 대한 강도가 상당히 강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동제약, 지금 바이오 기업들 전부 다 죽쓰고 있는 마당에 혼자 임상 3상까지 끝낸 치료제도 가지고 있고요. 또 일상에 대한 기대감도 가져볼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 파이프라인이 경쟁자가 많이 없다라는 점, 이런 점들을 봤을 때 절대로 한 번 올라가고 끝날 것이 아니다 라는 겁니다. 네, 나는 앞으로 올해 하반기 그리고 내년까지 계속해서 수익 극대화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번호 보이실 겁니다. 네, 010-7205-2725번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네, 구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네, 이렇게 자세한 가격 전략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이때 참여 못하신 분들은 이번에라도 꼭 참여하셔서 저가 매수, 고가 매도 꼭 수익 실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저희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일동제약 영상에서 미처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 민감한 정보들 따로 이렇게 기업 리포트 작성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거 역시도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제가 드리는 거는 전부 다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얻어가셔서 절대로 손해볼 거 없으시죠? 그렇기 때문에 꼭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대신 저에게 해주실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PDF 파일 받아가실 분들은 네, 위에 번호로 일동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이 자세한 일동제약에 대한 기업 리포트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놓치지 마시고요. 네, 이번 하반기에는 꼭 계좌 복구 그리고 수익 극대화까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가끔 너무 늦은 시간이라고 문자 주시기 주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제가 뭐 바로 답변을 못 드릴지라도 확인하는 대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밤이든 낮이든 새벽이든 주말이든 관계없습니다. 네, 이 영상 보시는 대로 편하실 때 그냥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